안녕하세요. 오늘은 Ai지우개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사진을 찍다 보면 전기줄이나 필요 없는 개체로 인해 보기 싫은 사진이 됩니다. 갤럭시 갤러리에 지우기, Ai지우개 기능이 있어 들어가 볼게요. 가장 먼저 한 장의 사진을 가져옵니다. 아래 보시면 수정펜이 있습니다. 수정펜을 선택해 주세요. 그 옆에 보시면 점점점 더보기가 있어요. 더보기 메뉴 선택해 주세요. 그럼 Ai지우개가 나오거든요. Ai지우개 선택하세요. 위에 있는 전지줄을 지울 거예요. 그리고 그 옆에 많은 선들이 나와 있거든요. 그것까지 지울 거예요. 그럼 좀 확대해 주세요. 확대해서 봐야 되니까. 그 다음에 그를 지우고 싶은 부위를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. 그려주세요. 전기줄을 선을 그으시면 돼요. 이렇게 그러면 거기에 지우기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지요. 완료를 누르세요. 그럼 다 됐는데요. 이 사진에 수정하지 않은 그 원본 사진을 남기고 싶을 경우에는 더보기를 누르셔서요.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. 다른 이름으로 저장했을 경우엔 원본 바로 옆에 수정된 사진이 나옵니다. 예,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어요.